할렐루야. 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십니까? 혹시 옛날에 복싱 좋아하셨던 분들 계십니까? 옛날 어른들은 티비에서 복싱을 많이 봤다고 하던데 저는 아닙니다. 저는 아직 젊어가지고요. 그런데 복싱 선수 중에 아주 유명한 선수의 한 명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마이클 타이슨이에요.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선수가 어떤 선수냐면 프로 데뷔를 하고 무려 삼십칠 번의 경기에서 연승을 했대요. 그리고 열아홉 번의 경기는 연속으로 케이오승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권투 선수로서 어마어마한 선수인데 이 선수가 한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보여주시죠. 이렇게 써 있어요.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갖고 있다. 처맞기 <laughs> 전까지는. 네, 여러분 무시무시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강력하면 이런 얘기를 본인의 입으로 하는지. 일단 저렇게 생긴 사람하고 싸울 계획을 생, 생, 세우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죠? 일단 그런 계획을 세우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도 이 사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한테 한 대 맞으면 <laughs> 무용지물이라는 겁니다. 한 대 맞는 그 순간부터 네, 모든 계획은 무너지고 네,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계획이 얼마나 부질이 없습니까? 한 대 얻어맞으면 끝이 납니다. 제가 얼마나 우리 사람들의 계획이 부질없는지 그 증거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혹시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만들어 보셨습니까? 네, 이거? 예. 나는 방학 때 요 계획한 대로 살아봤다. 한 분 한번 손 들어봐 주십시오. 예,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저는 단언컨대 하루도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하루도. 요거 만들고 집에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예, 바로 쓰레기통입니다. <laughs> 하루도 이렇게 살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매번 방학이 되면 아이들은 열심히 계획을 세워요. 일곱 시에 일어나서 퍽이나 일곱 시에 일어나겠습니다. <laughs> 예. 저기 밑에 나의 다짐 써 있습니다. 공부 좀 많이 해야겠다. 예. 저 다짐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계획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사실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늘 계획을 세우지만 모든 것이 우리의 계획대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계획은 불완전합니다. 딱 한 분의 계획만 빼면요. 잠언서 십구 장 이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사람들의 계획이 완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사람들은 자신의 계획대로 이룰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달라요. 오늘 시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삼 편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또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하나님에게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이 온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고 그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는 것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뜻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에는 뭐가 없냐면 plan B가 없습니다. 그런 건 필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늘 하나님이 처음 뜻하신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야 수련회를 하고 그때 이제 저녁에 캠프파이어를 하려고 계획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획을 해요. 만약에 비가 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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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걸 해야지 하면서요, plan B를 딱 결정을 합니다. 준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는 비를 내릴 만한 능력도 있고 하나님은 비를 내리지 않을 만한 능력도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계획을 여러 개 세워야 됩니다. 비가 올지 안 올지에 따라서요, 다른 계획들을 세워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비를 내리게 할 만한 능력도 없고 그치게 할 만한 능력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하다는 것을 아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때 마치 우리의 수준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요, 다 그럴싸한 계획은 있어요. 그런데 한 대 얻어맞으면 그 계획은 물거품이 됩니다. 한 대 우리가 세게 맞으면 우리의 계획은 무너집니다. 우린 좌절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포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렇지 않아요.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도요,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아무리 그것이 실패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아무리 그것들이 망해가, 망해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큰 장애물을 마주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운명은 내 앞에 있는 장애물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결정한다는 것을 알면 더 이상 그 장애물이 우리를 가로막지 못합니다. 그 장애물 때문에 내가 넘어가지 못한다고 핑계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이루어 가심에 있어서 한치의 오차도 없으시고 지체하심도 없으십니다. 정확한 때에 정확하게 이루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처럼 넌 로마에 가서도 나를 증언해야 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길로 바울은 로마로 향하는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배를 타고 로마를 향하게 돼요. 그런데 그 배가 큰 광풍을 만납니다. 침몰할 위기에 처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바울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은 바울이 로마의 황제 앞에 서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clears throat> 바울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배가 무너져 갈 때에도 걱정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먹으라고 얘기합니다. 아무도 이곳에서 죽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배가 부서지고 육지에 상륙했었을 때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불을 피워줍니다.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바울이 그 불에다가 나뭇가지들을 지어서 딱 내려놓는데 그 뜨거운 열기에 그 나뭇가지에 숨어있던 뱀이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게 됩니다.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저 바울이 곧 죽을 거라고. 그러나 바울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아무렇지 않은 듯 그 뱀을 떨어버립니다. 불 가운데 털어버려요. 그리고 나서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이 독사가 자기를 막을 수 없다는 것을. 큰 광풍도 날 막을 수 없고 독사도 날 막을 수 없고 어떤 사람도 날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은 너무 잘 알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바울은 믿었기 때문에 걱정하지도 않았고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주변 환경을 통해서 좌지우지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가운데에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거야 라고 얘기할 때에 아브라함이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창세기 십칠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라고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생각에는 자기들의 상황과 여건이 하나님의 계획과는 맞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그대로 이루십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모든 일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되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 환경에 따라서 어떠한 일들이 이루어져 가는 게 아닙니다. 어떤 가능성에 따라서 이루어져 가는 것도 아닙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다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무시해도 됩니다. 바다가 어저께 차 타고 이제 이동할 때 하루 종일 기드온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했습니다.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겁이 참 많은 사람이었어요. 의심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내가 너를 큰 용사로 세워서 저 미디안 사람들을 물리칠 거야 라고 얘기할 때에 기드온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저는 우리 지파에, 우리 베냐민 지파는 지파들 중에서도 제일 작고 그 중에서도 나는 제일 작은 사람입니다. 우리 가문 제일 작고 우리 가문 중에서 난 제일 작고, 자기를 그렇게 봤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큰 용사로 세울 거야. 기드온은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증거를 요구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의 그 증거의 요구하심에 지속적으로 응답하십니다. 그 제물들을 불태워 주시고 그 양털 가운데 이슬이 맺히게 하시고 혹은 양털 가운데 양털 가운데에만 이슬이 안 맺히게도 하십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을 계속 계속 시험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기드온에게 자기의 능력을 계속해서 보여주시면서 믿는 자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결국에는 기드온이 어떻게 됐냐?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선택했고 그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 그 순간 기드온의 삶은, 기드온의 기준은 달라집니다. <clears throat> 자기의 환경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미디안의 군사들은요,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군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모인 군사는 몇 명이었는 줄 아십니까? 삼만 이천 명이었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얘기합니다. 너무 많아.
그러자 기드온은 어떻게 합니까? 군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래서 줄이고 줄여서 결국은 삼백 명만 남게 됩니다. 십삼만 오천 명 대 삼백 명. 여러분, 가능성이 있는 싸움입니까? 그러나 기드온은 걱정하지 않아요. 왜? 이미 자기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승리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그에게는 군사의 숫자는 의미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바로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늘 그 불확실함 가운데 살아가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그런 것을 걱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넘어진 것처럼 보이고, 때로는 망한 것처럼 보이고, 우겨쌈 당하는 것처럼 보이고, 고통받는 것처럼 보일 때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보면서요, 이제 이 시대는 하나님을 전하기에, 예수님을 전하기에 너무 어려운 시대라고, 예수님이 전파되기에는 너무 힘든 시대라고, 이제 그러한 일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맞는 얘기입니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계획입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나님의 계획은 확실합니다. 온 세상 가운데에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거예요. 모든 민족에게 예수님이 증언되는 그날이 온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결정해야 될 것은 이 확실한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참여할 것인가 혹은 참여하지 않을 것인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바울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로마에 가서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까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온 열방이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에게로 돌아오는 것까지 하나님은 모든 계획을 세워놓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계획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계획에서 빠지시겠습니까? 내가 볼 땐 불가능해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우리의 수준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날 젊은이들은요, 예수님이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게 될 거예요. 오늘날 이 젊은이들이 가장 예수님을 많이 찾는 세대가 될 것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우리의 어린아이들이 가장 예수님을 뜨겁게 부르짖고 온 열방에 예수님을 전하는 세대가 될 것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생각이나 자기의 의견, 우리의 감정, 내 판단, 여러분 이런 것들에 좌지우지되지 마십시오. 내가 좀 가는 길에 폭풍우 만났다고 호들갑 떨지 마십시오. 내가 좀 넘어지면 하나님이 실패하신 겁니까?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여러분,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 가운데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나 여잔데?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남자가 되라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남자답게 강건하라는 겁니다. 예. 요즘에는요, 학교에서요, 제가 학생들한테 전에 야, 남자애들한테 너네들 이렇게 남자답지가 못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선생님 요즘엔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래서 생각했어요. 아, 시대가 많이 달라졌구나. 그러나 시대가 달라지는 거랑 무슨 상관입니까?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자답게 강건하라 그러면 남자다운 건 어떤 겁니까? 아, 강건한 거예요.
제가 생각했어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래, 난 잘못되지 않았어. 남자다운 게 뭐 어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예. 여러분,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요, 아무리 그렇게 자기의 뜻을 세우고 계획을 세워도요, 한 대 맞으면 무너집니다. 사람의 계획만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온 세상 가운데에서 열국들이 다 계획들을 세웁니다. 나름대로 자기들의 계획이 있어요. 미래를 준비하고 여러 가지 계획도 세웁니다. 자기네 나라들을 위하여서 세웁니다. 제일 강한 나라들, 뭐 미국, 러시아, 중국 이런 나라들도요, 아무리 열심히 계획을 세워도, 아무리 강대국이라 할지라도요, 아무리 그 계획이 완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생각만 영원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삼는 거예요. 우리 본문 말씀 십 절부터 다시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어떤 민족이 복 있는 민족입니까? 어떤 민족이 미래를 가진 민족입니까? 계획을 잘 세우는 민족? 완벽한 나라? 군사력이 막강한 나라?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만이 영원히 섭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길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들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한 대 얻어맞으면 끝납니다. 근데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가정이 되기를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한 대 맞아도 안 넘어집니다. 일곱 번 넘어지면 몇 번 일어납니까? 여덟 번 일어나면 돼요. 왜? 하나님의 계획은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기 원해요. 잠언서 십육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